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
오, 귀엽다.
좀 무식해 무식.
아, 맛있겠다. 먹어볼까?
잠깐.
저마이 칼 같네요. 잘 먹겠습니다.
하나씩 먹어.
내가 여기 와서 흑임자 라떼를 벌써 몇 번 먹었거든? 근데 거의 실패했어.
아, 진짜? 실패야.
어, 야, 괜찮다.
흑임자 맛있는 겁나 맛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먹방이네.
맛있어. 거의 식사 수준이야.
그러네.
그러고 그냥 다음 주 목요일에 무슨 축하 파티 한다고 그래서
헤어부장이 조금 충격이었어.
나 오늘 파란색 잘 입고.
아이.
유료고. 언제야? 그런 것도 봐야 돼.
왜요?
오, 지능적인.
많은데. <laughs> 아, 내 폰번호 체크.
생각하는 로댕이야. 누가 봐도 안 보고 있는데. <laughs> 지금 네 뭔가 얼어있어. 느낌이. 봐봐. 네가 니를 보고 느껴봐. 경직돼 있지 않아?
왜 저래?
진짜.
응.
간지나지 않아?
오.
차라리 빵이라.
그러니까.
마치 정말 이거 냉장고에.
저번에도 좀 빨리 나왔던 것 같아.
쯤 되면. 살짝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내가 갔다 올 거라서 예약해놓고 걸어.
아, 너무 예쁜데? 빨리도 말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까 여기 걸어오면서 소품샵에 들려서 이렇게 진주가 선물을 주었답니다. 이런.
그렇게 새벽같이 새벽같이 일어났어. 여섯 시에 일어났다며. 왜, 왜 그랬어?
원래 잠이 없어요.
아, 진짜? 가져왔어. 예, 거기 나. 진짜 진심.
안녕.
너 눈 되게 좋다. 나 저거 가짜인 줄 알아.
신기해. 여기 제이 전망대네요. 우리 올라왔던 길로 내려가야 되나 봐. 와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와, 전망 좋다.
무서워.
안녕.
감사합니다.
못 보잖아.
그치, 그치, 그치.
그래서 좋아. 어, 이게 너무 뜨거워서 살이 올렸어.
응.
딱 맛있어. 저 막걸리 있어. 시킬까?
그래? 저, 저기, 저희 막걸리 하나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, 동지 오늘 즐거웠어.
좋아요. 만족스러운 투어였어.
두 번 다시 또 와.
짠.
아우.
맛있다.
어.
취하는 것 같아.
아. 와.
이렇게 든든하게 썰어져 방어가
와, 진짜 제대로다.
너무 좋아.
진짜 대박이다.
많이 줘야지 그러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.
오빠 먹어봐요.
자, 한대 먹어.
아, <laughs>
이건 고등어. 감사합니다. 이건 고등어네. 오, 맛있는데?
음.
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사람들이 내가 막.
아, 맛있어.
와. 음. 그러네?
짠.
야, 이거 뭐 만, 만 얼마인데 퀄리티 이렇게 괜찮아?
맛있죠?
응.
맛있게 먹는 방법.
먼저 조미가 되지 않는 생김을 준비하고, 그 다음에 묵은지, 그 다음에 맛있게 익은 대방어를 하나를 쓱 집어서, 나는 개인적으로 간장을 좋아하니까 간장 살짝 올리고, 그 다음에 이 참기름에 양념이 된 이 간장밥 다 올린 상태에서 마지막 장식은 마늘.
그
쌈장 찍어서 싹 해서 올려서 이제 호로록. 아, 니건 네가 알아서 해야지.
네.
어.
안녕.
안녕.
두 번 다시 보지 말자.
<laughs> 오빠 가요.
싫어.
<laughs> 저는 오늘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비행기는 아홉 시 출발이고요.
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. 십일월 십삼일부터 마스크